네가 왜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냐?
고모부, 그냥 할머니 뵈러 왔어요.
너 때문에 할머니 쓰러지신 거야. 다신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.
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. 좀 믿어주세요. 야, 너 지금 이렇게 여자나 만나고 다닐 때야?
형이 무슨 상관이야?
너 때문에 할머니 쓰러지시고 나까지 오해받고 난리 난 거 몰라?
아, 모르겠고 자 할머니 유언장이다. 형한테 주는 거야. 카드키 들어있던 상자에 같이 들어있던 거야.
다 이 자식이 그런 거예요.
뭐라고?
내가 그것 때문에 쓰러진 게 아니란다. 다들 좀 나가 있겠니? 챙하고 할 말이 있다. 할미가 사실 암이라는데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구나. 내가 너희만 남겨두고 어떻게 가니?
사실 동생이 카드키로 금고에 돈을 빼가 충격으로 쓰러지신 줄 알았는데 금고에 돈은 손도 대지 않았더라고요. 건강이 안 좋아서 쓰러지신 걸 아무도 몰랐던 거죠. 할머니는 유산을 저희 형제에게 모두 상속한다는 유언장을 써놓으셨었고 동생이 카드키를 훔치다 발견하고 할머니의 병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. 어릴 적 아버지와 어머니가 사고로 돌아가시고 할머니는 저희 형제를 키워주셨고 부모 없이 자라는 걸 더 안타까워하셨어요. 할머니 좋은 곳에서 편히 지내세요.